예쁜이 집에 들어가자 아니야 그거 아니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우 땡글땡글 예쁜아 집에 가자 들어가자 아우 어안돼 들어가 야냐 야냐 줄게 야냐 들어가 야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유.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 들어가,